이야기로 풀어보는 인생소명, 잠수 타지 말고 정체를 밝혀라. 어, 부장님도 교회 나가셨어요? 한 부서에서 삼 년째 함께 지내던 김대리에게 부장님이 교회 나간다는 사실을 발각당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김대리도 부장님이 나가는 그 대형 교회에 나가더라는 것이 아닙니까? 웃어 넘길 일이 아니라 비극에 가깝습니다. 그동안 이 년여 동안 한 부서에 있으면서 밥을 같이 먹고 이야기 나누고 회식 자리에서 함께 지낸 시간이 얼마입니까? 그런데 어떻게 서로 교회 나간다는 사실을 모를 수 있었을까요? 제가 교회 다니는 줄 잘 모르셨죠? 예전에 한 은행 신우회의 연말 예배를 마친 후 참석자들이 자기를 소개할 때 여러 차례 들었던 인사말입니다. 몇 사람이 그렇게 말할 때마다 사람들이 박수치며 웃었지만 저는 별로 우습지 않았습니다. 일 세기를 살던 우리 선배 그리스도인들은 박해를 피해 물고기 암호를 그려가면서 미로 같은 지하 무덤을 헤매고 다녔습니다. 그들은 자랑스러운 비밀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세기에는 일터에서 예수 믿는 것이 밝혀지면 행동에 제약을 받고 불편하다고 숨기고 사는 딱한 비밀 그리스도인들이 제법 많습니다. 그들은 잠수 그리스도인입니다. 비밀리에 접선해야만 정체를 파악할 수 있는 공공칠 그리스도인이기도 합니다. 물론 일터에서 크리스천이라는 종교적 티를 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교회 다닌다고 광고하고 다닐 이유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루 중 눈뜬 시간의 절반 이상을 보내는 일터에서 함께 생활하면 자연스럽게 영적 티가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교회 다닌다고 말하지 않아도 그리스도인인 줄 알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일터에 비밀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현실이 아쉽습니다. 십육 세기의 종교개혁 이후 유럽의 교회들 중에는 주일 오후에 폐문 의식을 하는 교회들이 있었습니다. 문을 여는 의식도 아니고 문을 닫는 의식이라면 어떤 의미였을까요? 교회의 출입문을 잠그고 주중 내내 교회 문을 열지 않았을까요? 혹시 교회의 기물을 훔쳐가는 좀도둑을 막기 위한 조치였을까요? 다 아닙니다. 이 의문의 폐문의식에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에 관한 종교개혁의 핵심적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폐문의식에는 이제 모인 교회에서 교우들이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공동체에서 교제하며 위로받고 힘을 얻었으니 흩어진 교회로 나가라는 파송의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모인 교회에서 하는 교회 활동만으로 만족하지 말고 일터와 가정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지역사회와 나라의 국민으로 세상에 영향을 주면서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라는 촉구와 격려가 담긴 의식이었습니다. 세상에 나가 우리 아무개 교회의 대표 선수로 분투하다가 다음 주일에 다시 오라는 우리 성도의 사명과 책임에 관한 결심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이런 야성을 가진 선배들의 후예입니다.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이후 유럽을 들끓게 한 마르틴 루터의 종교개혁 이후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 과연 종교개혁으로 인해 교회의 본질을 회복했는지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종교개혁의 핵심적 두 바퀴는 이신칭의 교리와 전신자 제사장론인데 오늘 우리 한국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 확실한 구원관과 직업 소명론으로 무장하고 있습니까? 십육 세기에 또 다른 종교개혁자들이 있었습니다. 재세례파로 불리는 아나베프티스트였습니다. 이들은 가톨릭과 개혁교회 양쪽의 박해를 받아서 십육 세기 이후 이백 년 동안 사천 명이 넘게 순교당했습니다. 이들은 루터의 십자가 신학도 동의하고 이신칭의 교리도 전적으로 수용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얻는 구원에 성경적이면서도 윤리적인 개념을 추가했습니다. 참된 구원의 신앙은 칭의만이 아니라 성화도 가져다 준다고 그들은 강조했습니다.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는 뜻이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은 행동할 수밖에 없다는 당연한 사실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사도 야고보가 가르치는 내용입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재세례파는 박해받고 순교당하면서도 세상 속 그리스도인으로 모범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농업, 제조업, 제화업, 직물업, 의료업, 도예공예, 시계 제작업 등 여러 분야에서 탁월한 직업적 역량을 발휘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의 삶의 방식에 대해서는 심지어 적대자들도 인정했습니다. 종교개혁자 츠빙글리는 재세례파에 대해 적대적이었지만 이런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재세례파 신자들의 삶과 행위를 조사한다면 우선 나무랄 데 없고 경건하며 겸손하여 이 세상 누구보다도 그 삶에 매력을 느끼게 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들을 비방하는 사람들조차도 그들의 삶이 훌륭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가톨릭 사제로 재세례파를 비난한 책을 쓴 크리스토퍼 피셔는 재세례파 신자가 영지관리인으로 인기가 높고 다른 그리스도인들보다 더 많은 급여를 받는다고 개탄했습니다. 어떤 영주들은 재세례파 관리인에게 회계를 요구하지 않을 정도로 신임한다고 했습니다. 피셔는 영주들이 영지관리인으로 재세례파를 고용하는 것이 당연하다면서 가톨릭 교회와 개혁파 교회의 신자들이 그들보다 믿음직스럽지 못한 현실을 한탄했습니다. 크리스천 직업인들은 일터에서 숨어 지내면 안 되겠습니다. 특히 일터에서 착한 행실을 통해 빛과 소금인 그리스도인의 정체를 드러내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일터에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 필요한 진정한 종교개혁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소명을 실천하는 우리의 노력으로 완성될 수 있을 것입니다.